고르는 전서 13장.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낑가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부스 사르게 되어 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지 않고, 사랑은 오냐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연도 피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피하리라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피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고 그가 그러니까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를 일을 불느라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이 힘이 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다. 그때는 죽께서 나를 아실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데 믿음, 소망, 사랑이 세워지는 항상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